제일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 이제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선생님 언제 사야 돼요? 그리고 어, 어디에 사야 돼요? 라는 질문 많이 물어보는데, 어디에 내가 사야지 제일 좋냐? 첫 번째, 어, 내 집 마련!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내 집 마련 아카데미에서 부동산 멘토로 활동하는 부동탁이라고 합니다. 내 주머니 사정상 어, 예산이 허락하는 범위 내에서 대출을 활용해서 최대한 내가 살 수 있는 좋은 지역에 사는 게 제일 좋은 지역이다. 그러면은 어디에 내가 사야지 제일 좋냐? 첫 번째, 유명한 지역보다는 유망한 지역. 유명한 지역은 이미 가격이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초년생분들, 어, 신혼부부들이 사기 어려운데, 어, 앞으로 변화 가능성이 많은 지역, 그리고 미래 가치가 어, 많은 지역에 어, 내 집 마련하면은 여러분들이 후회하지 않는 어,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변화의 가능성이 많은 지역이 어딘지, 도시기본계획, 이공삼공 서울 플랜 이런 것들 꼭 공부하시고 많이 공부하시면 좋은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 일 단계는 종잣돈을 삼천만 원 꼭 모으시는데, 여러분들의 에너지 집중하시고 삼천만 원이 모이면 이제 오천만 원까지 모으는데 어렵지 않게 내가 진행을 할 수 있거든요. 삼천만 원의 중요성을 말씀드리면, 어, 내가 내 집 마련을 만약에 한다 그러면은 서울에는 바로 하기는 쉽지 않겠죠. 그러면 출퇴근하기 좋은 수도권 지역에 어, 삼억대 주택들을 내가 노려보면은 계약금 십 퍼센트인 삼천만 원으로 내가 접근을 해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전세를 안고 산다 라고 하면은 어, 삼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지역들이 어, 내가 찾아보면 어렵지 않게 좀 발견할 수 있거든요. 그런 지역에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삼천만 원은 여러분 꼭 모으시고 오천만 원까지도 모으셔가지고 내 집 마련을 꼭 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책에서 내 집 마련 뽀개기 첫 번째 해서 실거주와 투자를 이제 같이 해라 라고 말씀드렸어요. 내 자본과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여력에서 가장 좋은 지역에 내가 투자를 하면은, 어, 내가 실거주도 할 수 있고 투자의 목적도 겸비할 수 있는, 어, 그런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사회초년생 분들은 자본금이 만만치 않다 보니까 첫 번째 전략으로 좀 마음에 드는 집을 먼저 하기는 쉽지 않아요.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전략으로는 뭐냐면 실거주와 투자를 분리를 해라. 그래서 출퇴근하기 좋은 지역에 내가 전세자금 대출을 활용해서 내가 전세를 살고, 나머지 지역 가용할 수 있는 자본금을 좀 늘려서 대출을 많이 받으니까 전세자금 대출을 그 돈으로 교통에 호재가 있는 지역, 인프라가 좋은 지역, 그리고 학군이 좋은 지역, 그리고 직주 근접의 지역은 레버리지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투자를 해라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린 부분이거든요.
어, 무엇보다도 청약은 통장이 있어야 됩니다. 통장. 만 서른네 세 미만이면 청년 우대형 어, 종합통장으로 변경을 하셔가지고 우대금리도 받으시고 매월 십만 원씩 꼬박꼬박 불입을 하시고, 청약도 이제 여러 가지 전략이 있는데 어, 만약에 소득 제한에 내가 포함이 된다라고 하면은 신혼부부 특별공급 또는 신혼희망타운을 꼭 노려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소득 제한에서 내가 조금 오버가 된다라고 하면은 서울 및 주요 수도권 지역은 투기 지역이라고 하죠. 삼십이 평 이상, 이제 팔십오 제곱미터라고 하는데 초과분은 가점제가 아니라 추첨제가 오 대 오이기 때문에 그거를 노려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그 규제 지역 이외에 이제 비규제 지역이다라고 하면은 추첨제가 육십 퍼센트입니다. 가점제가 사십 퍼센트고, 그래서 그런 지역에 내가 적극적으로 청약을 넣어가지고 추첨제를 노려보는 전략으로 하는 게 내 집 마련하는데 굉장히 빠른 길이고, 청약도 꼭 관심을 가지셔야 되는데 너무 청약만 기다리지 마시고 그 이외에 별도로 내가 내 자본으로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지에 대한 전략도 같이 모색하면서 가시면은 내 집 마련 꼭 실행할 수 있으리라고 제가 믿기 때문에 포기하지 말고 청약은 꼭 도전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믿음과 신념이 있습니다. 돈이 없을수록 그리고 나이가 어릴수록 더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고 투자를 하고 내 집 마련을 하면은 정말 여유 있는 삶을 살 수 있다는 어, 믿음과 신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부동산 너무 고정관념이 많잖아요. 목돈이 든다, 무섭다라는 그 고정관념에 두려움의 벽을 좀 뛰어 넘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려면은 내가 먼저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지식. 부동산이 어디가 좋아지는지, 호재가 어디가 있는지, 도시기본계획에 의거해서 어디에 변화 가능성이 있는지를 꼭 공부를 하시고, 그리고 현장 답사. 어, 부동산 투자는 현장에 답이 있거든요. 그래서 현장을 많이 다니시고, 어, 모델하우스도 많이 다니시면은 내가 안목이 좋아집니다. 그러면 내가 보이는 만큼 내가 성취를 하는 거기 때문에 많이 보시고, 어, 눈높이도 많이 쌓으시고 하다 보면은 좋은 기회가 반드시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 책에서도 강조를 했지만 내가 어디에 살지 어떻게 살아야 될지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더 나아가서 왜 부동산 투자를 하는지, 어, 내가 왜 지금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는지에 대해서 근원적인 why를 여러분들이 꼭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어, 돌아가는 것 같지만 더 내가 부를 향하는 빠른 지름길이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why에 대해서 꼭 생각을 하시고 그걸 찾다 보면은 여러분이 부동산은, 어, 목적이 아니라 과정, 꿈을 쫓는 과정의 일환이기 때문에 굉장히 동기부여도 되고, 어, 내가 재미와 즐거움을 느낍니다. 그래서 부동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재미있게 공부하시고, 그리고 여러분 열렬히 꿈꾸고 도전을 하는 그런 삶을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여러분, 어, 할 수 있습니다. 내 집 마련, 내 꿈 꼭 이루시고 더 나아가서, 어, 내, 어, 빅픽처, 인생의 큰 그림 그리셔가지고 늘 성취하시고 도전하는 삶을, 어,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